안녕하세요. 저는 코이카 일반봉사단 백육십오 기 청소년 개발 분야로 모로코 크니프라에 파견된 단원 이지혜입니다. 오늘은 협력국 티엠아이를 주제로 한 언어 관련된 영상인데요. 모로코는 아랍어를 사용하는데 아랍어인 듯 아랍어 아닌 또 아랍어인 그런 언어거든요. 이게 무슨 소리냐 하면 한국어는 하나의 언어잖아요. 아랍어도 이처럼 하나의 언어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텐데요. 사실 아랍어도 종류가 있어요. 그중 모로코는 데리자 아랍어라는 것을 사용하는데요. 데리자 아랍어는 알제리, 튀니지 등 북아프리카 국가에서 사용하는 아랍어 방언이에요. 그래서 모로코 사람들은 표준 아랍어를 이해할 수 있지만 이렇게 표준 아랍어를 사용하는 이집트 등의 다른 나라 사람들은 데리자 아랍어를 이해하기가 어려워요. 우리나라로 치면 제주도 방언 같은 건데요. 제주도 사람들은 제 말을 이해하시잖아요. 근데 저는 반면에 제주도 방언을 이해하지 못해요. 이거 방언이기 때문에 그거랑 똑같은 느낌이에요. 모로코 사람들은 언어 능력이 정말 뛰어나요. 최소 삼 개 국어를 하거든요. 데리자 아랍어, 표준 아랍어, 프랑스어. 모로코가 프랑스랑 근접한 국가이다 보니까 프랑스의 영향을 많이 받아서 프랑스어가 제이의 언어예요. 그래서 프랑스어를 단순히 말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라 진짜 원어민처럼 구사하거든요. 마트를 가면은 제품에도 데리자 아랍어와 프랑스어 꼭 두 가지가 같이 표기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마트에서 산 거 보면 이거는 어, 땅콩버터인데요. 여기 보이시나요? 이렇게 데리자 아랍어랑 프랑스어가 함께 표기되어 있어요. 그리고 꿀! 꿀에도 데리자 아랍어와 프랑스어가 함께 표기되어 있습니다. 어, 저는 최대 칠 개 국어까지 하는 현지인도 만나봤는데요. 뭐 데리자 아랍어랑 프랑스어 섞어서 말하다가 뭐 영어까지 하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 <laughs> 다만 지역별로 교육 수준의 편차가 크기 때문에 지역별로 좀 중심이 되는 언어가 다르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마라케시나 카사블랑카 같은 오피스나 관광지역 중심에서는 언어가 주로 영어랑 프랑스어고, 제가 사는 크니프라는 베르베르 부족의 문화와 전통이 있는 로컬 지역이기 때문에 베르베르어, 즉 아마지그어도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관공서 간판들을 보면은 아마지그어, 데리자어, 프랑스어가 함께 표기되어 있는 경우를 많이 발견할 수 있습니다. 크니프라 기준으로 말씀드리자면은 프랑스어는 삼십 퍼센트 정도 사용하세요.
이마저도 좀 이공삼공 젊은 친구들만 사용할 수 있고 모르세요. 어르신들은 아예 프랑스어를 못하세요. 그리고 이슬람 문화상 남성과 여성의 차이가 존재하다 보니까 데리자 아랍어도 남성형과 여성형으로 구분되어 있어요. 예를 들어 뭐 학생이라는 단어가 있으면 남자는 탈리브, 여자는 탈리바 이렇게 같은 단어인데도 다르거든요. 대상이 여자냐 남자냐에 따라서, 그리고 복수냐 단수냐에 따라서 차이도 있고, 음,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저는 데리자 아랍어도 못하고 프랑스어도 못하거든요. 근데 더군다나 제가 파견된 지역이 영어를 사용하는 인구가 오 퍼센트 미만으로 매우 적은 지역이다 보니까 진짜 실생활에서도 업무에서도 어려움이 너무너무 많아요. 너무너무 많은데 그간의 고생을 다 뒤로 하고 지금 파견 육 개월 차 가까이 돼가면서 제가 깨달은 거는 언어는 기세다. 그리고 진심은 통한다. 이 두 가지거든요. 물론 언어를 잘하면 너무 좋죠. 너무 좋겠지만 사실 언어라는 게 그렇게 단기간에 늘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제가 데리자 아랍어를 이제야 뭐 인사, 자기소개, 취미, 뭐 위치, 장소 이 정도 구사할 수 있는 수준이 됐거든요. 물론 여전히 완벽하진 못하고 뭐 단수, 복수 다 틀리고 버벅거리기도 하는데 제가 뭐 몇 마디만 해도 이 현지인들은 너 데리자 아랍어 할 줄 알아? 너 내 말을 이해하고 있어? 어디서 배웠어? 이렇게 되게 막 신기해하고 엄청 환영해 주세요. 그만큼 데리자 아랍어가 쉽지 않다는 것을 현지인들도 잘 알고 계세요. 이게 얼마나 어렵냐면 제가 현지인들끼리 소통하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متبقي فاغلق الزجاجة بشكل صحيح واحفظها في وضع مستقيم في مكان بارد.
آه. ها انت شتي ها هكاك يمكن.
هذا هذه خصنا ندير لها هكا.
어, 해당 장면은 제가 활동 물품으로 기관에 프린터기를 샀는데 우리 기관 직원들끼리 서로 얘기하면서 이렇게 조립하는 내용이거든요. 너무 어렵죠. 네, 저랑 얘기할 때는 배려해 주셔서 엄청 천천히 이해하기 쉬운 단어를 골라서 이야기해 주시는데 현지인들끼리 소통할 때는 편하게 하다 보니까 더 빠르고 단어의 난이도 상관없이 말씀하시다 보니 더 어렵게 들리는 것 같아요. 하지만 언어는 뭐다? 기세다. 제가 기세로 현지인이랑 소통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나 شوية أنا كده دارجة شوية. مش عارفين انت زوين بزاف. بخير هانية كلشي مزيان. مش عارفين. <laughs> 아, 아 سكنك كوريا جنوبية. سميتي حكيمة. مش عارف نمشي أبمون بس.
دابا ندبر لك عليه ونحيد لك بزاف. اه اه ونقول لك الو الو اجي.
아, بزاف.
<laughs> آه.
보라 사이바.
فينا صعيبة.
아, 마티샤, 마티샤? 아, 아름. <laughs> 아름, 캣 아지분이 마티샤. 야.
بطاطا.
어, ما أعرف شنو هذا؟
فلفلة حلوة.
아, 프리플라 할루아, 프리플라 할루아, 에느, 라부카.